안녕하세요. 저는 스니커즈 해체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루디인다하우스 루디라고 합니다. 이제 위얼드 월드에서도 새롭고 재미있는 제안을 주셨는데 모자 5가지를 제가 직접 handcraft로 작업을 해가지고 발매하는 제품이 5종이 있고요. 티셔츠가 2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한 가지는 F&F로 굉장히 극소량이고 해체 작업을 한 액자가 들어간 티셔츠를 발매를 할 예정입니다.
Don't hate what you see, I'm bringing to the game. So sad you can never drive in my lane. This is what it looks to be the flyest. Style so big.
위얼드월드와 루디인다하우스가 협업한 제품들은 9월 27일 날 토요일 상수동에 위치한 위얼드월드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자그마한 행사도 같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저도 있을 예정이니까 저랑 인사도 나누시고 제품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하나씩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뵙겠습니다.
So stop hiding.